안녕하세요. 한샘 디자인파크 송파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류현준 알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예전에 제가 공사했던 래미안 서초 에스티지 아파트라고 하고요. 여기 강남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고 이제 십팔 년도에 이제 준공된 좀 비교적 신축 아파트입니다. 여기서 사 인 가족으로 이제 고객님이 이제 살고 계시고요. 계약 단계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말씀하셨던 부분들이 이제 개방형 주방을 너무 원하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현장에 실측을 가서 개방형 주방에 대한 렌더링이나 이런 부분들을 바로 이제 보여드렸더니 그 이제 그 덕분에 계약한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현관 쪽인데요. 지금 사진 보시게 되면 현관문 오른쪽에 이제 행잉형 신발장을 설계해 드렸고요. 그 아래, 그 아래 이제 하부 티 파이브 조명을 넣어 드려서 좀 포인트를 드렸고, 지금처럼 이제 장식장을 시공해 드려 가지고 여기에서 키링이나 지갑, 마스크 등을 좀 놓게끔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화이트에 그레이 톤 이제 필름 리폼을 해가지고 포인트를 드렸고, 그 왼쪽에 보시게 되면 이런 수납을 할 수 있는 드레스룸을 짰는데 이걸 좀 깔끔하게 가리기 위한 도어를 설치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 우측에 보시게 되면 이제 배전함이 있었는데 이 배전함을 어떻게 해야 될까 많이 고민하다가 이제 배전함만 문짝으로 최대한 가린 다음에 하부는 이제 벤치장으로 짜서 이제 앉아서 신발을 시-, 신을 수 있게끔 설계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주방 쪽 설명해 드릴 텐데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님이 이제 주방 쪽을 가장 중점적으로 보고 계셨어요. 그 개방형 주방을 원하셨고, 어, 이 부분에서 어떻게 이제 시공이나 설계가 되는지 너무 궁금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장 신경 써가지고 시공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진 보시면 이제 벽장 하부에 현관장과 마찬가지로 간접등 설치해 드려서 포인트를 드렸고요. 그리고 전체 사진 보시게 되면 다행히도 고객님이 이제 빌트인 모델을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빌트인 냉장고나 빌트인 식기세척기를 구매하셔서 좀 깔끔하게 주방이 완성되었고요. 지금처럼 대형 아일랜드를 통해서 좀 개방형 주방을 완성해 드렸습니다. 사 인용 가족이지만 지금처럼 육 인용 식탁을 사용하신 거는 고객님들이 손님이나 이런 분 찾아오실 때 필요해서 공간도 남기 때문에 육 인용 식탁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이제 거실 욕실 설명해 드릴 텐데요. 어, 이거는 크게 포인트를 준 부분은 많이는 없습니다. 수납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은경 슬라이딩장을 사용해 가지고 수납력을 확보해 드렸고요. 이 사진 보시게 되면 위에 휴젠트 환풍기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기존 환풍기보다 어, 드라이 기능이나 이제 블루투스 기능이 있기 때문에 금액이 좀 더 나가도 이 부분을 좀 많이 원하셔가지고 설치해 드렸고, 그래서 여기서 이 사진 보시게 되면 이제 매립 수전이 있는데요. 기본보다 금액이 많이 올라가는 이유가 이제 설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금액이 많이 올라가는데도 어, 디자인적으로 좀 깔끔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안 드렸고 시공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안방 욕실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은경 슬라이딩장을 시공해 가지고 수납력을 확보해 드렸고, 여기서 포인트 부분은 이런 파티션인데요. 기존에 이제 조적 파티션을 하, 하게 되면은 이제 조금 작은 욕실에서는 공간이 많이 안 나와서 불가능한 경우가 많은데, 지금처럼 이제 철제로 이용해서 타일을 붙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얇게 파티션이 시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안 드렸고 이제 시공해 드렸더니 많이 만족해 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제 안방 붙박이장 설명해 드릴 텐데요. 사진 보시게 되면 음, 파우더장이나 이제 스타일러가 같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지금처럼 노출 서랍장을 이용해서 어, 서랍을 이용할 때 그냥 문을 다, 다 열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서랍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시공해 드렸고, 지금처럼 이제 수납과 효율성을 많이 확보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입구 좌방에 있는 시그니처 붙박이장을 설계해 드렸는데요. 제일 많이 팔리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한혜진 님이 광고했던 제품이라 많은 분들이 좀 많이 보셨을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 이 고객님은 이 시그니처 붙박이장을 선택한 이유가 다양한 모듈이 많아가지고 선택하셨는데요. 보시게 되면 바지걸이나 이렇게 액세서리류를 넣을 수 있는 수납 모듈들이 많고요. 어, 그리고 내부에 있는 경첩이나 내부 몸통들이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붙박이장입니다. 어, 지금까지 공간을 하나씩 다 살펴봤는데요. 어, 공사기간은 한 달 정도 걸렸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님이 주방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라 렌더링과 동일하게 나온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하셨습니다. 한샘을 찾아오시게 되면 지금 고객님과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주방이나 전체 인테리어 부분을 렌더링으로 동일하게 받아보실 수 있고, 그 시공도 구십구 퍼센트 거의 완벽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저 류현준 알디를 찾아오시게 되면 그렇게 구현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제 장점 중에 하나가 고객님과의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소통을 통해서 고객님의 니즈를 완벽하게 구현해드리겠습니다. 저 류현준 알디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고객님이 렌더링, 아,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